에스겔서 삼십구 장은 곡에 대한 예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곡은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인데 하나님을 대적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한, 또 연합군을 결성해서 공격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비록 그들이 범죄하였기 때문에 이방 나라에 전쟁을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종말의 때에 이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곡의 연합군을 멸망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불신으로 가득 찬 그런 나라들의 그 강대함과 그 모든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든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명예를 회복시킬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곡의 전쟁을, 곡과 전쟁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 거룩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귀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이와 같은 엄청난 그 심판이 곡에게 내려지는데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살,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해 동안 불태우리라.
칠 년 동안 그 모든 것들을 다 불태우는 그런, 그런 엄청난 전쟁의 결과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합군을 장사하는데 십일 절에 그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거기다 매장하는데 그 매장의 골짜기를 하몬곡이라 이름하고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 동안 매장을 할 것이다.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일곱 달 동안 매장을 하니까 엄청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짐승들이 잔치하듯이 큰 잔치, 잔치가 있을 것이다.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모든 각종 새와 들의 짐승들이 모여와서 잔치하듯이 그렇게 사람의 시체가 많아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정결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보호와 안전을 지키면서 공의를 베풀어서 완전한 유다의 회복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회복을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들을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니라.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죠. 아, 그래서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했지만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겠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 자기들이 하나님인 줄 알게 하겠다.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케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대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케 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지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스겔서 삼십구 장의 말씀을 통하여 곡의 엄청난 파멸과 곡의 연합군을 장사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이렇게 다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언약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택한 자들이 다시 회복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하나님의 이름을 귀중히 여기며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결케 된 그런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이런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